네?
양궁 선수들은 고질병이나 직업병 같은 게 있나요?
네. 아, 있죠, 있죠. 저는 가장 이제 심했던 습관 같은 게 있는데, 쇼핑백 같은 거 들 때도 약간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들어야 좀 뭔가 무거운 걸 편안하게.
아니 누가 세 손가락을 들고 바로 다녀. 물건은 다 두 손으로 들어야지.
저는 그랬어요.
누가 세 손가락.
예.
아 이건 활이나 쏘라고 있는 거지.
아, 선출 아니시네.
해야지.
선출 아니신 걸로.
선생님은 고질병
아, 고질병이 이게 손가락은 나는 이렇게 잡은 적은 없는데 나는 이제 팔이 잘 때 옆에 사람을 이렇게 때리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런 자세들 때문에 좀 민망한 경우가 있고 왼쪽 어깨하고 오른쪽 어깨가 높낮이 차이가 좀 나는 거.
아니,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 자세 좋은 사람들은 균형이 딱 다 맞아.
그리고 양궁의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꼿꼿이 서서 활을 쏘다 보니까 좀 이제 정렬이 잘 돼 있잖아. 그래가지고 뭐 허리가 아프다든가 이런 거가 좀 많이 없다고 볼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빠이빠이.
오세요. 제가 부담돼요?
싫어요. 아, 네, 완전
<laughs> 괜찮아요.
사장님,
예.
왕부담, 왕부담.
혹시 양궁 선수들은 직업병 같은 거 없나요?
안녕하세요. 직업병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구부러지잖아요. 오른팔이. 피면 왼팔보다 오른팔이 좀 더 구부러져 있어요. 펴도. 자연스럽게 저도.
맞아, 나도 그래. 그래서 목욕탕 가서 아줌마가 때밀어준다 그러고 아줌마가 계속 이렇게 때려. 네일샵에 가서도 얘는 되게 자연스러운데 얘는 항상 불편해서 털어요.
아, 그거 있었어요. 이게 자다가 아, 여기 맞아.
저도 알아요. 저도 알아요. 그거 저도 그런 적 있어요.
나도 그런 거 있어.
아마 열이면 두세 명 나올 거야?
빡쳐가지고 길 가다가 가만히 기둥 같은 거 보이면은 막 그립 잡아가지고.
우리 활 쏠 때 보면 전통 타고 이렇게 걸어가면 몸이 이렇게 돌아가 있잖아. 너 나한테 할 말 있어? 이러면 아닌데 올라오는 것처럼 걸어가. 근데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냐고 안 하고 일 안 해?
이거 숨도 쉬지 말아야 돼요.